안녕 식구들, 개념있는 희애입니다. 이번 주 경제 오 위 오늘의 이슈 뭐니 뭐니 해도 고려아연과 영풍의 이야기일 겁니다. 동업자 관계에서 이제 집안 대 집안의 싸움이 되어 버렸는데요. 나는 그 회사 주식도 없는데 그 분야는 관심도 없는데 라고 할 일이 절대 아니라는 거, 경제와 경제 요소들은 다 관련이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고려아연 사태라고 이제 약칭을 할 건데요. 고려아연 사태는 어떤 기업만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 안보랑도 연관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 사태를 제대로 들여다보기 위해서 고려아연 그리고 영풍이라는 기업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설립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영풍기업사라는 기업 하나만 있었어요. 황해도 출신의 장병희 창업주 그리고 최기호 창업주가 나이대도 비슷했고 고향도 같아서 금방 친해진 거예요. 그래서 수산물 수출을 전문적으로 하는 영풍기업사를 친구들끼리 기업을 하나 만든 겁니다. 처음에는 수산업으로 시작을 했지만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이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비철금속 제련업에 뛰어들었는데요. 사업이 많이 확정이 돼서 제이 제련소를 하나 더 만들게 됐어요. 공장을 하나 더 만들게 된 거죠. 그래서 생산 능력을 확장하고자 만든 게 바로 고려 아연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영풍에 대한 경영은 장씨 일가가 맡았고 고려 아연에 대한 경영은 최씨 일가가 맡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끼리 한 기업을 같이 운영하다가 나중에 하나씩 맡게 된 거죠. 창업주들이 일 세대, 일 세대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모두가 해피했죠. 이 세대 역시나 마찬가지였어요. 아빠들이 얼마나 친하고 어떻게 공동 경영을 하는지를 보고 자랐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문제는 현재의 삼 세대로 오면서부터입니다. 삼 세대로 되고 나서는 사실 이 삼 세대가 일 세대가 어떻게 운영을 했고 이 세대가 얼마나 친했고 이런 것들을 보고 자랄 기회가 거의 없었어요. 고려아연의 최윤범 회장 그리고 영풍 쪽의 코리아 서키트 대표 모두 이 미국에서 학창 시절을 보냈고 친분을 쌓을 기회가 없었습니다. 본격적으로 금이 가기 시작한 건 이천이십이 년도 고려아연의 삼 세대 최윤범 회장이 취임하기 시작하기부터인데요. 이 최윤범 회장은 취임을 하자마자 배터리 소재 등 신사업을 본격적으로 펼쳤습니다. 이때 최윤범 회장이 신사업 투자를 다 넓히기 위해서 대규모 차입금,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돈을 많이 빌려왔습니다. 반면에 이 영풍의 이 세대 장형진 고문은 이렇게 외부에서 돈을 들여오는 차입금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을 했어요. 서로가 서로를 못마땅해 하는 그런 기조가 이어지다가 이천이십삼 년도 고려의 최윤범 회장이 현대차그룹이나 한화, 엘지화학 등 대기업들이랑 유상증자를 진행을 합니다. 즉 우리 서로 지분 바꿔서 서로 기업의 지분 나눠 가질래? 친구라는 거 우리 서로 증표를 나눠 갖는 거 어때? 라고 자사주를 맞교환을 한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고려아연의 지분 구조인데요. 파랑색 쪽이 최씨 일가 쪽의 우호 지분, 노란색 쪽이 장씨 일가, 영풍 쪽의 우호 지분이에요. 최씨 일가가 갖고 있는 지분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도에 본격적으로 우리 서로 지분 나눠 갖자, 서로 서로 바꾸자 라고 작업을 해서 백기사, 즉 고려아연 측의 편을 많이 늘려서 우호 지분을 늘려서 현재의 구조를 이룰 수 있게 된 거죠. 심지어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고려아연의 주주총회에서는 고려 대 영풍의 표대결까지 있었어요. 의견이 갈렸던 거죠. 그래서 이때 정말 금이 제대로 갔습니다. 이 사진이 원래 영풍그룹 사옥 일 층에 세워져 있었던 창업주들, 장병희 창업주, 최기호 창업주의 흉상인데요. 이제는 나란히 모여있는 모습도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원래는 건물도 이곳에서 같이 쓰고 있었는데 이제 고려아연이 종로 쪽으로 옮긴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제 너희랑 안 놀아 라고 제대로 선언을 한 거죠. 현재 쩐의 전쟁이 시작된 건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부터입니다. 영풍이 결단을 내린 건데요. 국내 최대 사모펀드 운용사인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손을 잡고 고려아연 그리고 영풍정밀에 대해서 공개 매수 발표를 한 겁니다. 공개 매수, 최근 기사에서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공개 매수는 매수자가 기간과 가격, 물량을 사전에 공지하고, 즉 저희 언제까지 어떤 기업의 주식을 얼마에 사겠습니다 라고 공지를 하고, 장외에서 주식시장이 있으면 이 외부의 장외 시장에서 주주들로부터 주식을 사들이는 행위, 이걸 바로 공개 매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기사가 토요일에 나온 기사예요. 엠비케이 영풍 끝까지 간다. 고려아연 공개 매수가 팔십삼만 원. 가격을 계속 올리는 거예요. 저희가 가격 올렸으니까 저희한테 파세요. 저희가 고려아연의 주식 팔십삼만 원에 사드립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알린 겁니다. 현재 고려아연에서도 주주님들 갖고 계시는 주식 저희한테 다시 되파세요 라고 팔십삼만 원을 내걸었고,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영풍 역시 주주님들 장외에서 저희에게 팔십삼만 원으로 파십시오 라고 지금 조건을 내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분 자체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누가 누가 한 표라도 더 가져오느냐, 이 싸움을 치열하게 벌이고 있는 게 고려아연 대 영풍, 영풍 대 고려아연의 사태 분쟁인 거고요. 이 사진 속 인물 김병주 회장이 바로 엠비케이 파트너스라는 기업의 오너인데요. 사모펀드 회사라는 얘기 기사에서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사실 이런 사모펀드 기업들은 기업 사냥꾼이라는 이제 별명이 있습니다. 사모펀드 기업은 깨진 유리잔을 헐값에 사서 유리잔이 깨진 부분을 수리하고 새 주인을 찾아준 다음에 이 과정에서 이윤을 남기는 거. 이게 사모펀드 기업들이 돈을 버는 과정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이 과정이 정말 악랄한 경우도 있고 너무하다 싶은 경우들도 있어서 기업 사냥꾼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드라마인데 정경호랑 김소연이 주연을 했던 드라마거든요. 이때 정경호가 맡은 역할이 바로 사모펀드 회사의 대표예요. 기업 사냥꾼을 하면서 김소연이 속해져 있는 그 회사를 사서 팔고 이윤을 남기려고 하는 그 과정들을 그린 드라마고, 사모펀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신다면 이 드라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 요약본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한번 보시면은 아, 저런 식으로 회사를 사고 저런 과정을 거치는구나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근데 희애님, 이거는 진짜 기업 대 기업의 싸움일 뿐이잖아요. 이게 경제계에서 왜 이렇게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어요? 바로 경제 안보 때문인데요. 고려아연은 비철금속 분야에서 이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고려아연 같은 기업들이 하는 일을 우리가 기간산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기간이라는 말이 어려운데요. 베이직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어떠한 산업의 바탕이 되는, 근간이 되는 산업이라는 거죠. 이런 기술들은 우리나라 경제를 이끄는 기술이자 우리나라 경제에서 안보로 붙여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거든요. 고려아연이 이 전구체 관련 기술을 국가 핵심 기술로 판정 신청을 한 이유도 우리 기업이 하고 있는 일은 기간산업의 일종입니다. 만약에 고려아연이 엠비케이 파트너스로 넘어가서 중국으로 이 기업 고려아연을 넘기게 되면 우리나라 기간산업의 핵심 기술이 중국으로 넘어갑니다. 이래서는 안 되지 않겠어요? 라고 이렇게 지금 이슈 몰이를 하고 있고 어느 정도 팩트이기도 합니다. 현재 고려아연이 전구체 관련 기술에 대해서 국가 핵심 기술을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이것이 승인이 되면 경제 안보상의 이유로 정부가 승인을 해줘야만 외국 기업에 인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고려아연은 특히나 중국에 재매각을 할 때 어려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엠비케이가 이 과정에서 포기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 국가 핵심 기술 신청을 하게 된 거죠. 실제로 이러한 시각에서 경제적, 국가적인 시각에서 보는 기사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 언제든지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경제 오이 통해서 여러분들이 경제의 식견을 좀 더 넓힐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